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일 년이 좀 넘은 삼십 대 초반의 여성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남편과 이혼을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시부모님은 너무 무식하신 데다가 완전 무대포가 따로 없으십니다. 그게 고의든 아니든 말이에요. 처음엔 참아보려고 했는데 더는 못 견디겠네요. 저와 남편은 회사 동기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남편이 회사 동기한테 소개팅을 해달라고 자주 졸랐었나 봐요. 회사 동기가 자기가 시달려서 죽겠다며 저더러 나가서 밥 한 번만 같이 먹어주면 안 되겠냐고 통사정을 하더군요. 저는 소개팅보다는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편이라 내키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회사 동기가 어찌나 애절하게 부탁을 하던지 그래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 못 들어주겠냐 싶어서 나간 자리였습니다. 그렇게 만나게 된 남편은 정이 많고 따뜻한 사람이었어요. 큰 기대가 없었던 자리라서 그랬는지 저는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고 덕분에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희는 이후로도 몇 번의 만남을 이어갔고 얼마 지나지 않아 사귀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 년 후 결혼까지 하게 되었지요. 어려서부터 저희 가족은 다들 바빴어요. 사업을 하시는 아버지와 회사를 다니시는 어머니 그리고 저보다 두 살 많은 언니까지 모두가 자기 스케줄에 쫓겨 살았지요. 그래서인지 저희 가족 모두가 전형적인 개인주의입니다. 서로의 일에 쓸데없이 간섭을 하거나 오지랖을 부리지 않아요. 다만 가족 중 누군가가 조언이 필요하다 하면 그때는 모두가 같이 고민하고 생각하며 도움을 주려고 노력했지요. 남편이 자란 집안 분위기는 저희 집과는 많이 다른 눈치였어요. 일 년 남짓 연애하는 동안 옆에서 지켜보니 시골에 계신 남편 부모님께서는 남편을 정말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챙기셨습니다. 처음에는 정이 많으시구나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저렇게까지 싶을 정도로요. 일단 한 달에 한 번씩 반찬을 가지고 당신들이 사시는 곳에서 서울까지 올라오셨습니다. 지금도 고속버스에 기차를 타고 다니시는데 네 시간은 좋게 걸린다 했어요. 하지만 정작 남편은 입이 짧은 사람인데다 회사에서 점심을 해결하고 저녁도 종종 해결하다 보니 가져다 주신 반찬 대부분을 못 먹고 버리더군요. 어머님께 솔직히 말씀드리라 하니 그러면 얼마나 서운해하시겠냐며 항상 잘 먹었다고 거짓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어머님께선 당연히 보람을 느끼시고는 또 가지고 오시고 악순환이었지요. 그러다 남편과 제가 결혼을 하면서 제가 어머님께 말씀드렸어요. 어머님 고생하시는 것도 다 알고 감사하지만 부담스럽다고요. 이외에도 청소 문제라던가 주무시고 가시는 것 등 말하자면 한도 끝도 없지만 정말 털어놓고 싶었던 이야기만 몇 가지 하겠습니다.
일단은 연락 문제가 발단이었어요. 저는 친정 부모님께도 연락을 잘 드리는 편은 아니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너무 중요하다 싶어서 상의가 필요하다 싶으면 연락을 드렸지만 보통은 알아서 하는 편입니다. 안부를 묻는 것도 이따금씩 통화는 하지만 매일같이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주고받는 사이는 아니에요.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당신 아들이 무심한 성격이니 저더러 매일 전화를 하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매일 무슨 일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전화를 드려야 하냐고 여쭤봤더니 안부 인사는 원래 매일 하는 거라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남편에게 매일 전화드리라고 제가 이야기하겠다 했지요. 솔직히 어머님 입장에서도 며느리인 저보단 아들 목소리 한번 더 듣는 게 좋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어머님의 반응은 뜻밖이었습니다. 바깥일하는 당신 아들이 어떻게 매일 전화를 하냐고요. 어머님께 저희는 맞벌이고 바쁜 건 제가 더 바쁘다고 했더니 뜬금없이 어른이 말하는데 따박따박 말대꾸나 한다면서 화를 내셨습니다. 그냥 내내 하면 될 일이라면서요. 제 성격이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는 걸 싫어해요. 소위 공수표 날린다고 하지요. 제가 가장 싫어하는 것 중 하나예요. 어머님께도 못 지킬 약속 드리고 싶지 않다 하니 됐다며 무조건 전화하라 하셨습니다. 남편에게 어머님께 연락 좀 자주 드리라고 중간에서 내가 난처하다 하니 그냥 삼십 초만 해도 되니까 저더러 해달랍니다. 어머님과 통화할 때 제가 시간을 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 안 했어요. 저는 마케팅 회사에 다닙니다. 그렇다 보니 프로젝트가 자주 있고 야근도 많고 때로는 주말에도 출근을 해야 할 정도입니다. 너무 바쁜 생활이고 제가 일욕심이 많기도 해요. 그래서 임신은 제가 회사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면 하는 걸로 이야기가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 이야기는 남편이 저에게 청혼했을 때 이미 얘기가 된 부분입니다. 만약 남편이 결혼하자마자 아이를 갖고 싶어 했다거나 일에 대한 제 열정과 의지를 이해해주지 못했다면 결혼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식을 올리고 한 달이나 지났을까 싶은 때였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신혼여행지에서 뭐 좋은 소식 없었냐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무슨 말씀인가 제대로 알아듣지도 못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 답답하셨는지 신혼여행 가서는 애는 안 만들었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런 질문을 받을 거라곤 예상치 못했기에 좀 놀랐습니다. 남편이 그제서야 어머님 아버님께 저희의 아이 계획을 말씀드리더군요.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습니다. 여자가 늙으면 애가 멍청하게 태어난다고도 하시고 뱃속에서 잘못될 수도 있다더라. 나름대로 저희에게 겁을 주려 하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악담이나 다름없던 그 말씀에 마음이 많이 아팠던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며칠 뒤 어머님께선 이걸 먹으면 임신이 한 방에 된다더라며 신혼집에 개소주를 들고 오셨습니다. 사실 제가 결혼식을 올리기 얼마 전 키우던 강아지가 별이 되었습니다. 그 슬픔이 다 가시지 않은 상태였고요. 물론 남편만 이 사실을 알고 있었지 시부모님은 모르셨을 거예요. 하지만 아무리 모르셨다고 해도 개소주라니 솔직히 너무 충격이었고 역겹기까지 하더라고요. 마음 같아선 당장 그 물건 챙겨서 집에서 나가달라고 하고 싶었어요. 하지만 어머님께서 아기를 품고 그러신 것도 아니고 정중히 말씀드렸습니다. 비위가 약해서 그런 건 못 먹는다고요. 어머님께서는 저에게 어른이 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넙죽 받아먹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직접 그 팩을 뜯어서는 제 얼굴에 마구잡이로 들이대셨습니다. 어머님께선 당장이라도 제 입에 그 개소주를 부어넣으실 기세로 저를 궁지로 모셨습니다. 당황한 제가 어머님을 피하다가 어머님 손에 들려있던 개소주를 쳤나 봅니다. 개소주가 바닥으로 떨어지자 어머님이 이 아까운 걸 다 버린다며 저한테 소리를 지르시는 거예요. 먹을 걸 줘도 못 먹냐면서. 남편이 그제서야 어머님도 그만하시고 당신도 그만하라면서 저한테 한다는 소리가 맛이라도 좀 보면 죽냐입니다. 어머님이 무슨 독약을 먹이는 것도 아닌데 어지간히 하라더군요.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자 정말 화도 나고 서럽고 이런 시집살이는 생전 듣도 보도 못해서 어이가 없었어요. 남편도 중간에 끼어서 난처한지 한숨만 푹푹 내쉬는데 그런 모습을 보니 저 인간하고 평생을 어떻게 사나 싶더라고요. 하지만 개소주일로 이혼을 결심한 건 아닙니다. 이 사건 이후로 어머님도 저한테 단단히 화가 나셨는지 더 이상 신혼집으로 찾아오시는 일은 없으셨어요. 마치 저를 왕따라도 시키시려는 건지 저만 빼고 남편 혹은 아주버님네하고만 연락을 주고 받으셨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너무 불편하다며 빨리 어머님께 사과드리라고 저를 재촉했지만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너무 편하고 좋았거든요. 굳이 어머님과 관계를 풀어야겠다는 생각도 들지 않았고요. 아이러니하게도 오히려 어머님과 계속 거리를 두고 살 수 있었다면 이혼은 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머님 아버님께서는 시골에서 살고 계셨는데 그 집이 일억 중반대였어요. 그런데 그 집을 팔고 그 돈으로 시내에 있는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시겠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만 하더라도 막연히 몇 달은 걸리지 않겠나 싶었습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시골집이 빨리 나가서 갑자기 일이 급속도로 진행이 되기 시작했어요. 시골집을 산 새 주인이 하루라도 빨리 들어와서 살고 싶다고 했답니다. 졸지에 살던 집을 하루라도 빨리 비워줘야 하는 상황이 된 거지요. 그나마 다행인 건 아는 분을 통해서 시내에 있는 아파트 전세를 구하기는 하셨더라고요. 문제는, 진짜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 아버님이 한 사 개월 정도는 원래 살던 시골집에서 나와 따로 계실 곳이 필요하단 거였습니다. 남편은 저에게 딱 한 번만 양보 좀 해달랍니다. 그렇다고 노인네들을 어디 모텔 같은 데서 사 개월 동안 있게 할 수는 없지 않냐면서요. 어이가 없었지요. 아주버님에는 시댁에서 한 시간 거리밖에 안 되고 저희 집은 네 시간이 넘는 거리인데 아무래도 원래 사시던 동네 근처에 계시는 게 어머님 아버님한테 더 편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 게다가 그 집엔 손자도 둘이나 있었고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 집에 가면 사내 놈들이 뛰어다녀서 정신이 하나도 없다며 싫다고 하셨답니다. 무조건 저희 집에 계시겠다고요. 환장할 노릇이었지요. 게다가 저희는 맞벌이라 낮에는 아무도 없는데 어머님 아버님만 계실 거라 생각하니 생각만 해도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남편에게 절대로 혼자 독박은 못 쓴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자 아주버님 쪽에서 그러면 저희 집에 먼저 두 달, 당신 집에 두 달 모시자고 하더군요. 그것도 솔직히 내키지는 않았지만 알겠다고 했습니다. 이혼한 마당에 좋지도 않은 기억 곱씹어 뭐하나 싶지만 그래도 돌이켜 생각해볼수록 정말 최악이었어요. 서재 겸 작업실로 쓰던 방을 내드렸는데 아버님께서 그 방에서 담배를 피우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파트라서 그리고 전세라서 담배는 절대 안 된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도 몰래 몰래 피우시는 거예요. 아무리 제가 대낮에 없어도 그 냄새가 어디 가나요? 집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인상을 펼 수가 없는 거예요. 게다가 두 분 다 식탐이 얼마나 많으신지 일하는 저에게 닭도리탕을 해달라, 칼국수를 해봐라 별의별 주문을 다 하시더군요. 뿐만 아니라 어머님은 자꾸 제 살림살이 위치를 바꿔놓으시고 주말에 모처럼 늦잠이라도 자려고 하면 멀리서 시부모가 왔는데 어디 구경도 안 데리고 간다며 서운타하시고 죽겠더라고요. 그 와중에 틈만 나면 또 저희한테 애는 또 언제 만들 거냐고. 그래도 시간은 흘러서 어느덧 두 달이 다 되었습니다. 아주버님께 모시고 가시라고 연락을 드렸지요. 그랬더니 나이 먹은 노인네들 이제 간신히 적응했을 텐데 뭘 또 움직이라고 하냐합니다.
어차피 두 달만 더 있으면 당신들이 이사가기로 한 집으로 가실 건데 그 전까지는 그냥 저희 집에 있게 하라는 거예요. 제가 말도 안 된다고 그렇게는 안 된다니까 안 될 게 뭐가 있냐입니다. 아주버님이 이미 벌써 어머님 아버님과 통화도 다 해보셨는데 서울살이가 그렇게 편하고 좋다고 하시더래요. 저희 집도 널찍하니 한가하고 좋다고요. 도저히 아주버님네와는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아서 어머님 아버님과 담판을 지어야겠다 싶더군요. 남편이요? 당연히 아주버님 편이더라고요. 벌써 저 빼고들 다 이야기가 되었던 모양입니다. 그것도 모르고 그때 저는 어머님 아버님께 이제 짐 챙기시라고 아주버님네 모셔다 드리겠다 했어요. 그러자 갑자기 당신들이 생각해 보셨는데 그냥 저희 집에서 저희랑 같이 사시겠답니다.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는 어머님의 말씀에 결국 제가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나마 두 달 같이 살 수 있었던 건 어머님이 두 달 후에 가실 걸 알았기 때문이라고요. 그러자 생활비를 주시겠답니다. 한 달에 오십만 원씩 주면 충분하지 않냐고요. 저는 돈도 뭐도 다 싫다고 절대로 더 계시는 건 안 된다고 했지요. 그러자 어머님 아버님도 슬슬 역정을 내시면서 당신들이 뭘 그렇게 불편하게 했냐입니다. 오히려 제 눈치를 더 보셨답니다. 여기서 지면 진짜 모시고 살겠구나 싶어서 저도 그동안 마음속에 있던 말을 꺼냈습니다. 결혼하실 때 돈도 하나도 안 보태주셔놓고 이제 와서 너무하시는 거 아니냐고요. 결국 남편이 아주버님께 전화를 걸었고 아주버님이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러 오셨습니다. 당연히 어머님 아버님은 제가 당신들 내쫓았다고 난리가 났지요. 부모 버리는 자식도 자식이냐며 어머님께서는 당신이 당신 아들, 그러니까 제 남편 키울 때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 아냐며 소리를 지르시더군요. 그러면서 저더러 저렇게 잘 키운 아들하고 결혼하게 허락해주셔서 감사하다고 백 번이고 천 번이고 절은 못할 망정 이게 사람이 할 짓이냐며 처음부터 제가 독종 같아서 싫으셨다네요. 무슨 욕을 하실건 솔직히 귀에 들어오지도 않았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 저희 집에서 나가시는 것만으로도 한짐 덜었다 싶어서 마음이 놓였으니까요. 그런데 이튿날 아주버님께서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형님이 집을 나가셨답니다. 절대로 시부모님하고는 같이 못 산다면서 친정으로 애들 데리고 가버리셨대요. 그러면서 당신 혼자서 어떻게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냐고 저희더러 다시 모시고 가랍니다. 아니, 본인 부모님인데 왜 못 모시냐고 물었더니 자긴 아들이지 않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근래 들었던 말 중 가장 멍청한 소리였어요. 제가 그게 무슨 소리시냐고 장가가기 전까지 같이 사시지 않았냐니까 뜬금없이 저 때문에 당신 가정이 다 박살이 났답니다. 저 하나 때문에 온 집안이 쑥대밭이 되고 있는 거라네요. 아주버님은 계속해서 저 때문에 이혼당하게 생겼다며 지금 당장 와서는 어머님 아버님을 모시고 가라 했습니다. 목소리에 화가 가득하더라고요.
남편은 그 소리를 듣더니 저만 좀 양보했으면 모두 다 편했을 거라며 왜 번번이 그냥 넘어가도 되는 일을 이렇게 크게 만드냐입니다. 그러면서 진짜 아주버님네 이혼하면 자기는 이제 부모님이랑 조카들을 어떻게 보냐고 악을 쓰더군요. 온 가족이 이렇게 다 제 탓을 하는데 제가 뭐 한다고 이 집 구석에 붙어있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그럼 당신도 짐 싸서 나가라고 했습니다. 이 집 전세로 들어올 때 솔직히 남편은 거의 보탠 게 없어요. 혼수라고 제 성에도 안 차는 싸구려 가전제품 몇 개에 경차 하나 사온 게 다거든요. 그나마 차도 저는 원래 타던 차가 있어서 본인이 사온 차는 거의 본인 혼자 타고 다녔고요. 당신 짐 챙겨서 이 집에서 나가라고, 그리고 이혼하자고 했습니다. 아주버님도 이혼당하고 당신도 이혼당하면 두 형제가 알콩달콩 시부모님 모시고 살면 되겠다고요. 남편은 그러자 자기도 지금 미치겠다며 벽에 머리를 쿵쿵 박으며 아주 생쇼를 해댔습니다. 그것도 결혼 초에는 하지 말라고 말렸지만 그땐 지가 지머리 찢는데 어련히 요령껏 하고 있겠지 싶어서 마음대로 하라고 냅뒀네요. 그리고 결국 저는 이혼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며칠 뒤 남편은 자기가 생각이 짧았다며 이젠 뭐 제 편이 되어주겠네 어쩌겠네 똥나발을 불던데 들은 척도 안 했어요. 불쌍한 형님은 자기는 애들 때문에 이혼은 못한다면서 저한테 자긴 이제 어쩌냐고 질질 짜더라고요. 같은 여자로서 불쌍하긴 했지만 제가 뭐 달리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남편이 사온 몇 안 되는 싸구려 가전제품은 아파트 일 층에 다 끄집어내놓고 남편에게 문자 한 통 남긴 뒤 어디로 간다 말하지 않고 이사했습니다. 건너 들은 바로는 시부모님이 시골집 팔고 받으신 돈으로 서울 외곽 쪽에 반지하방을 구하셨답니다. 남편도 지금 그 집에 들어가 있고요. 이제 문제아인 제가 없으니 그 집은 참 평화롭고 행복하겠지요. 저도 지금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